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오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LG그램 십사 제트 구팔공. 가볍고 성능 좋은 노트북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i5, 십육 기가바이트, SSD 오백육십육 지비, 윈도우 십까지 완벽한 조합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눈부신 스노우 화이트 컬러의 LG그램. 선명한 OLED 화면과 강력한 성능으로 당신의 하루를 빛내줄 거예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가벼운 LG그램 노트북 구백팔십 그램 초경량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요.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, 깔끔한 디자인까지 갖췄어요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가벼운 그램 노트북으로 스마트한 일상을 인텔 i7, 윈도우 십일 프로 탑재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사무, 학습 모두 오케이. 놀라운 할인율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LG그램 노트북 득템 찬스. 가볍고 성능 좋은 i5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윈도우